안녕하세요, 정대표입니다. 오늘은 쇠고기 타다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카야 같은 주점에서 아주 잘 팔리는 그 술안주 요리죠. 질 좋은 소고기를 겉면만 강하게 구워서 불맛과 탄맛, 그리고 육사시미가 갖고 있는 식감과 맛까지 아주 복합적으로 갖고 있는 아주 매력적인 술안주 요리죠. 오늘은 저만의 소고기타다키 요리법 한 가지하고 그에 잘 어울리는 소스 한 가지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잘 따라오시고요. 술안주라 그런지 마음이 급해지네요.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쇠고기타다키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소고기입니다. 소고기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고요. 자, 간장, 설탕, 그리고 전분, 양파, 다진 마늘, 무순 조금, 대파 조금 준비했고요. 그리고 고추기름, 후추, 청주, 식초, 미림. 오늘 사용할 재료들이고요. 일단 소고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고기는 한우의 설도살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부위를 제가 준비한 건데요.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한우 설도살이 타다키 하기에는 가장 좋다라는 결론을 내려서 현재 사용 중인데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키로에 3만 원이 넘어가죠. 그래서 일반 가정에서 편하게 해드시기에는 조금 부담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한우가 아니더라도 냉장 상태로 수입되는 냉장 수입육이 있습니다. 깨끗한 미국산이라든가 맛이 좀 더 진한 리치한 호주산이라든가 여러분이 편한 대로 가까이서 뭐 구하실 수 있는 거 편한 거 구해서 쓰시면 되는데 두 가지만 좀 기억을 해주세요. 힘줄이 들어가 있는 것은 일단 무조건 피하셔야 됩니다. 뭐 스테이크처럼 미디움이나 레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속을 완전히 안 익히는 요리이기 때문에 힘줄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 씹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먹기에 너무 불편하니까 힘줄이 들어가 있는 것은 일단은 무조건 피하시고요. 마블링이 너무 잘 들어가 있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육류에 포함되어 있는 지방 성분은 사람의 체온으로 녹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육사시미라든가 육회 먹을 때 마블링이 들어가 있으면 좋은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마블링이 심하게 들어가 있는, 마블링이 좋은 그런 고기를 입안에서 계속 씹고 있으면은 지방 성분이 녹지 않고 부서지기만 하기 때문에 이빨과 입 안쪽에 계속 기름막이 형성이 돼서 오히려 맛을 느끼는데 방해가 되는 거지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물론 고기 자체는 좋죠. 단 익혀 먹었을 때는 아주 좋은 거지만 이런 마블링이 잘 돼 있는 고기는 날로 먹는, 익히지 않은 상태로 먹을 때는 마블링은 좋지 않다는 거, 오히려 더 방해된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한우가 아니더라도 마블링이 너무 과하지 않은 심줄이 없는 그런 부분 잘 선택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만들 쇠고기 타다키는 양파채를 많이 곁들일 거예요. 그래서 양파채를 먼저 만들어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최대한 얇게 썰어서 찬물에 여러 번 헹군 다음에 물기를 잘 빼놔야 하거든요.
잘게 썰은 양파는 물기가 빠지도록 잠시 두고요. 전에 제가 참치 타다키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거기 보시면은 참치는 타다키 할 때 토치를 이용해서 먼저 강하게 겉면을 익혀준 다음에 석쇠를 달궈서 그 달군 석쇠로 눌러서 불맛과 탄맛을 입혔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익힌 부분하고 익히지 않은 부분하고 잘 분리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한다고 설명을 해드렸는데, 소고기는 그렇지 않아요. 소고기는 겉을 어떻게 익히든 간에 익은 면과 안 익은 면이 뭐 떨어지거나 이럴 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참치하고는 반대로 타다키를 만듭니다. 먼저 석쇠를 달궈서 강하게 불맛과 탄맛을 먼저 입혀주고 다시 약한 불에서 직화로 살짝 더 익혀준 다음에 잠시 두어서 맛을 더 순화시키는 과정으로 이렇게 이어가거든요. 그래서 참치랑 반대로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먼저 석쇠를 달구겠습니다. 석쇠가 이렇게 빨갛게 될 때까지 충분히 가열을 해주셔야 돼요. 석쇠가 만약에 어설프게 가열이 되면은 이 또한 소고기가 들러붙는 원인이 되니까 딱 붙어버리면은 딱 빨리 띈다 하더라도 좀 고기도 지저분해지고 석쇠에도 고기 그 잔여분이 남기 때문에 계속 타거든요. 그래서 쓴맛이 심해지니까 가급적이면 석쇠는 충분히 달군 다음에 지져야 됩니다. 잘 달궈진 부분에 고기를 올려놓고 바로 누르세요. 누른 다음에 바로 띱니다. 빨리 안 띄면 고기 눌러붙어요. 바로 띄워주시고 다시 돌려서 충분히 달궈진 다음에 잘 달궈진 쪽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바로 띄셔야 돼요. 눌러붙습니다. 물론 저 업소용 그 불판에서 하면은 굉장히 빨리 달궈지는데, 제가 이 블루스타를 쓰는 이유는 여러분 가정용 화력하고 같은 조건에서 하려고 제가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자, 빨갛게 달궈지죠? 눌러서 눌러주시고 빨리 뗍니다. 여러분 빨리 안 떼면 잘 붙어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탄자국이 선명하게 잘 났죠. 꼭 스테이크처럼 나왔습니다. 별로 잠깐 잠깐 지져줬는데 칼로 썰어 먹고 싶을 정도로 향이 기가 막힙니다. 자, 이 상태에는 너무 덜 익혔어요. 잘 익은 것처럼 눈에 보이긴 하는데 익은 층이 너무 얇기 때문에 거의 날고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타다키 하기엔 좀 무리예요. 그래서 조금 더 익혀줘야 되는데요. 이때는 불을 먼저 좀 줄이신 다음에 살짝 더 익혀줍니다. 너무 오래 두시면 안 돼요. 5초, 10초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빨리 드러내셔야 돼요. 눌러붙어요. 이렇게 이렇게 굴려가면서 익혀줍니다. 너무 누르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은 화력을 줄여놨기 때문에 누르시면 무조건 눌러붙어요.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그래서 빨리 띄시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전체적으로 잘 익혀주시면 돼요. 익히는 층은 한 3mm 정도, 4mm 정도, 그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3mm 이상 넘어가면은 타다키의 어떤 매력이 좀 떨어져요. 업소용 불판으로 할 때는 뭐 굉장히 빨리 해요. 한 30초 안에 끝나는데, 가정에서 하실 때는 그렇게 빨리 안 되니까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정도 요령으로 하시면은 아마 손쉽게 되실 거예요. 어쨌든 석쇠 들러붙는다는 거, 그것만 계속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불 끄고요.
랩으로 꼼꼼하게 공기가 왔다 갔다 하지 않도록 잘 싸주세요. 이렇게 싸서 잠시 둡니다. 겉만 강하게 익힌 소고기를 이렇게 랩으로 싸서 잠시 두는 이유는요, 참치 타다키 같은 경우에는 겉면만 강하게 익혀서 불맛과 탄맛을 내면서 속 부분은 사시미 같은 느낌도 줘야 돼요. 참치회 같은 느낌도 줘야만 참치 타다키로서의 어떤 매력이 있는데, 이 소고기 타다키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참치처럼 똑같이 겉면만 지져주긴 합니다만 사시미처럼 너무 날고기 느낌이 너무 많이 남아 있으면은 먹기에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먹으면서 여차하면은 뭐 고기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여차하면은 피비린내가 나는 것 같은 날고기의 어떤 그런 좋지 않은 풍미가 입안에서 확 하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랩으로 싸서 가둬놓음으로 인해서 겉에 불향이 안쪽으로 좀 더 들어가게 해서 날고기의 어떤 비린맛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많이 좀 없애주려고 하는 겁니다. 길게 두실 필요는 없고 한 1분 정도만 놔도 충분해요. 그래서 안쪽으로 어떤 그 강한 불맛 향이 안으로 스며들도록 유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육즙이 좀 흐르거든요. 그냥 이대로 두면 육즙이 살짝 나오는데 그 육즙도 어느 정도 가둬두는 그런 역할을 또 해주거든요. 맛이 잘 들도록 잠시 두고요. 그동안 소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60ml짜리 작은 계량컵을 이용하겠습니다. 여러분 갖고 계신 소주잔하고 양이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없으시면은 소주잔 이용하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간마늘, 다진 마늘 먼저 하나 가득 넣어주시고요. 고추기름을 3분의 1이나 4분의 1 정도 조금만, 어유 좀 많다. 이만큼만 넣고요. 자, 불을 켭니다. 잘 볶아주세요. 뭐 다진 마늘을 기름에 볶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살짝만 볶아주면은 생 마늘 향에서 익은 마늘 향으로 금방 바뀌거든요. 그 정도만 살짝 볶아주면 돼요. 마늘을 완전히 익힌다기보다는 마늘의 어떤 그 아린 맛 있잖아요. 독한 맛, 그걸 좀 없앤다. 뭐 그 정도 수준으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냄새 좋은데요. 자, 마늘이 볶아지면 바로 불을 줄이시고요. 몽고 진간장입니다. 몽고 진간장 하나. 미림은 2분의 1만 넣습니다. 미림 2분의 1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저는 환만식초를 쓰는데 여러분 가정에 뭐 양조식초라든가 일반적인 뭐 식초 있으시면 그거 쓰셔도 괜찮아요. 사과 식초도 괜찮고요. 뭐 레몬 식초든 유자 식초든 여러분 갖고 계신 거 쓰시면 되는데, 뭐 2배 식초, 3배 식초 이렇게 농도가 진한 거 쓰실 때는 어느 정도 일반 식초처럼 좀 산도를 좀 낮추신 다음에 물을 섞든가 하셔가지고 그렇게 쓰셔야 됩니다. 너무 신맛이 너무 강하면 안 되니까. 식초 하나 넣고요. 청주입니다. 뭐 집에 소주 남아 있으시면 소주 좀 넣고요. 먹다만 와인도 괜찮습니다. 청주 하나, 설탕 하나 넣겠습니다. 이제 불을 켜고 잘 저어줍니다. 너무 팍팍 끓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들어간 재료가 잘 섞이고 설탕이 잘 녹을 정도, 그 정도로만 살짝 끓인다 생각하시면 돼요. 테두리 살짝 끓으려고 하면은 뭐 거기서 스톱하시면 돼요. 끓기 시작하면 불을 최소로 낮춰주시고요.
여기에 전분을 넣는데요. 준비된 전분 양에 똑같은 양의 물을 넣어서 준비합니다. 자, 끓을 때 보시면은 그 고추기름이 끓으면서 그 거품처럼 변하잖아요. 그래서 위에 막 떠 있잖아요. 요것이 전체적으로 잘 섞일 정도로 전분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전분을 조금씩 넣어가면서 이렇게 잘 저어주시면은 기름하고 밑에 있는 부분하고 이렇게 분리되지 않고 잘 섞이게 되거든요. 그때까지 전분을 조금씩 넣으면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고추기름이 꽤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끓이면서도 계속 고추기름이 위에 떠 있었는데 전분을 살짝 넣으니까 밑에 소스하고 잘 섞였죠. 자, 이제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이 소스는 많이 만들어 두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맛은 좋은데 너무 많이 만들어 두시면 냉장고 안에서도 얘가 발효가 돼가지고 좀 부글부글 끓으면서 <laughs> 좀 뭔가 좀 변해요. 그래서 금방 좀 변질이 되니까 가급적이면 많이 만들지 마세요. 만들어 놓으시고 냉장고 넣어 놓으시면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상 되면은 확실히 맛이 변합니다. 자, 이제 랩으로 싸놓은 소고기를 풀고요. 왜 안 벗어? 오우, 향이. 쇠고기 타다키는 제가 소스를 좀 많이 사용을 해요. 소스를 좀 넉넉하게 많이 뿌려서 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소스가 옆으로 흐르지 않도록 이렇게 좀 온복한 그런 그릇을 많이 사용합니다. 나무도마니까 젖은 행주로 한번 닦아주시고, 전에 올려드린 참치 타다키 영상에서는 그 칼질할 때 굉장히 조심해야 한다고 여러 번 강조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은 익은 부분이 안 익은 부분하고 막 떨어지니까 그랬는데 얘는 그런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썰으시면 돼요. 잘 되는 칼로 최대한 얇게만 썰어주시면 됩니다. 불이 많이 닿은 부분은 좀 뻑뻑하거든요, 식감이. 그래서 조금 잘라낼게요. 이건 제가 먹는 거죠. 이럴 때도 계속 이렇게 먹어요. 자, 보시면, 자, 익은 단면 보이시죠? 적당하게 아주 잘 익은 것 같습니다. 너무 과하지도 않고 너무 약하지도 않게, 익은 단면이 아까 제가 설명해 드린 것처럼 한 3mm에서 4mm 정도 적당하게 잘 익은 것 같네요. 자, 썰을 때는 한 번에 확 썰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천천히 잘 썰어 주시면 됩니다. 어머, 끝부분이 모양이 안 이쁘네요. 먹어야지. 예쁘게 놔주시고요. 꼭 이렇게 동그란 접시에 뺑 돌리면서 이렇게 이쁘게 놓으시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뭐 긴 접시 있으시면은 긴 접시에 그냥 척척척 올려서 플레이트는 여러분 하시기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어떤 뭐 조건이나 기준 그런 거 없습니다. 자, 가지런하게 담았으면 무순 넉넉히 좀 올려주시고요. 와사비 당연히 있어야죠. 아까 썰어놓은 양파 물기 잘 빠졌네요. 수북하게. 자, 여기에 방금 만든 소스 여러분 나중에 이 소스 집에서 만들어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굉장히 맛이 괜찮아요. 특히 고기 찍어 먹을 때 예술입니다. 고기와 양파의 경계선 쭉 부어주시면 좋아요. 쇠고기 타다키는 소스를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후추 좀 뿌려주시고요. 통깨나 후리가케 살짝 뿌려주면 좋습니다. 대파를 잘게 썰어서 조금 뿌려주면은 맛이 굉장히 좋아요. 아마 어떤 분들은 어우 저 양반 대파 또 넣네 라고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이상하게 대파가 들어가는 요리를 자꾸 하네요. 마지막으로 칼칼한 맛이 나는 시치미 살짝만 뿌려줍니다. 자, 완성입니다. 정대표 스타일의 쇠고기 타다키입니다. 소스 만드는 과정이 약간 일거리고 나머지 굉장히 쉽죠. 석쇠에다가 소고기 지질 때 달라붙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그거 말고는 복잡한 요리법은 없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가정에서 만들 수 있죠. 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만든 쇠고기 타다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까지 충분히 다 뿌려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요. 특별히 장이나 이런 건 필요 없습니다. 옆에 있는 와사비 조금씩 얹어서 그냥 먹으면 돼요. 자, 일단 소스 듬뿍 묻혀서 양파가 중요합니다. 양파를 많이 얹어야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고기니까. 이 마늘이 들어간 이 소스를 처음에 만들게 된 계기는요, 일단 고기잖아요. 고기 맛을 제일 잘 살려주면서 고기의 잡내도 좀 없애주고 그럴 수 있는 재료가 뭘까 고민하니까 마늘밖에 없더라고요. 식감은 마치 육사시미처럼 익히지 않은 고기의 쫄깃한 부분이 느껴지는데 이 맛이나 풍미, 냄새, 이런 향 같은 거는 전혀 날고기 같지가 않아요. 겉만 지진 다음에 랩으로 쌓아서 잠시 두는 과정, 그 과정 아주 잠깐 동안의 그 과정 때문에 전체적인 풍미가 많이 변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와사비, 또 무순도 맛있죠. 무순에다가 싹 말아서. 전 개인적으로 확실히 양파가 더 좋아요. 목말라. 물이 또 어딨니? 여기 있습니다. 물처럼 맑고 투명하네요. 그냥 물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쇠고기 위에 무순, 양파, 그 위에 또 쇠고기. 좀 큰가? 많이 넣어야 맛있네요. <laughs> 저는 이런 거 마실 때 언제나 여러분들의 건강을 생각합니다. 소스가 진하게 묻는 거 보이시죠? 확실히 소스에 전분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소스가 고기에 충분히 잘 묻거든요. 그래서 더 맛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소고기니까 살은 덜 찔 것 같아요. 물. 약간 되직한 소스보다는 좀 맑은 본즈에다 이렇게 찍어 먹는 그런 산뜻한 맛을 원하실 경우에는 일반 본즈에 찍어 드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신맛이 싫으실 경우에는 그 간장에 와사비만 좀 풀어가지고 살짝 찍어 먹어도 나쁘지 않은 맛입니다. 일단 양파가 같이 곁들여져야 맛이 좋겠죠. 언제나 저 혼자 먹어서 조금 죄송스럽습니다. 하지만 저만 살찌지 않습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맛있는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